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0일 목요일입니다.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110일차이고요. 타이탄의 도구들, 오늘 읽은 단락은 먼저 좋은 피드백을 주어라입니다. 요약하고 느낀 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휘트니 커밍스는 미국을 대표하는 코미디언이자 배우, 작가, 제작자입니다. 이 책에서 그녀를 소개하는 이유는 휘트니가 셀럽이어서가 아닙니다. 중독, 우울증, 트라우마, 낮은 자존감 등등 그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상처 치유의 가장 훌륭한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휘트니는 바람직하지 못한 인간관계에 쩔쩔매고 완벽주의 때문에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긴 한숨을 쉬고 나자 천천히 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맞아, 내가 먼저야. 내가 재밌어야 사람들을 웃기는 코미디를 만들든지 할 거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창의적이고 독창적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모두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것들의 모방입니다. 휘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드라마, 내 코미디를 하려면 아무도 모르는 내 삶을 모티브로 삼아야 한다는 깨달음이 생겼다고 합니다. 내 삶을 먼저 만들어야겠다 결심한 순간 천천히 앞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모든 생각의 맨 첫 자리에 나를 놓기 시작하면서 휘트니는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적극적이고 진심 어린 치료와 상담을 통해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모두를 사랑할 수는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첫인사를 나누기 전에 속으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속삭이면 거짓말처럼 대화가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는 자존감 회복에도 강력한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에게서 내가 원하는 반응과 피드백을 얻지 못할 때 우리는 상처를 받습니다. 효과적으로 치유하는 방법은 마리아처럼 먼저 따뜻하고 평화로운 피드백을 상대에게 건네는 것입니다. 휘트니는 브레네 브라운의 지혜를 빌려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나 자신을 먼저 바라보아야 한다. 마음껏 부드러움과 연약함, 취약함을 드러내라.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면 상대는 더 활짝 마음을 연다고 합니다. 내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타인을 따뜻하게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단락을 마무리합니다.
느낀 점을 말해볼게요. 월급 절반을 재테크하라를 쓴 김민식 작가는 유튜브 하와이 대저택에 출연하셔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재테크는 비행기를 탑승했을 때 비상상황 발행 시 내려오는 산소 마스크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본인이 먼저 쓰고 아이를 씌워줘야 둘 다 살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비단 재테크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먼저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요. 책을 통해 생각하고 나를 알아가면서 단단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주변을 도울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이 단락에서 소개한 휘트니의 생각이 변하게 된 것은 타인의 삶을 벤치마킹하는 데 소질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방하려고만 하지 말고 나로서 살아야 합니다. 타인의 삶은 참고만 하면 됩니다. 내 삶의 주인공이 되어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타인을 인정해 보려 합니다. 적을 만들려는 화법에서 벗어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하루가 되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글쓰기 해봤고요. 여러분도 오늘 휘트니가 던진 메시지, 나로서 살아야 되는 부분, 나 먼저 단단해져야 되는 부분 고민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실천해야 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